안녕하세요, 빌딩런입니다. 마포구 서교동에 나왔습니다. 합정역 도보 오 분 메세나폴리스 앞 빌딩입니다. 이십 미터 넓은 도로변에 위치합니다. 대지면적 약 구십오 평, 연면적 약 이백칠십삼 평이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 건물입니다. 메세나폴리스는 유명한 주상복합 단지로 연예인, 전문직 종사자 등도 다양하게 거주하는 합정역의 랜드마크 고급 주상복합 건물입니다. 건물 앞으로 경찰서가 있어 치안이 좋습니다. 건물 주변 서교동, 망원동 골목길마다 계속해서 상권이 확장되고 있으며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까지 갖춘 합정역 상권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하층은 주차장 출입구입니다. 옥탑층에서 바라본 전망입니다. 오 층 사무실입니다. 사 층은 건설 사무실입니다. 삼 층은 스튜디오와 건축 사무실입니다. 이 층 사무실입니다. 일 층은 카페입니다. 지하 주차장 차량 출입구입니다. 건물 같은 라인으로 각종 사무실들과 쇼룸 등 다양한 업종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이면도로까지 상권이 확장되어 가고 있으며 신축이나 리모델링 중인 건물들이 곳곳에서 공사 중입니다. 위치적인 메리트가 좋아 수익 및 투자용, 사옥용 등 다양한 활용도가 좋은 건물입니다. 환승역 및 강변북로 근접해 교통 여건 좋습니다. 매매가는 백십억입니다. 세부 상담은 우측 위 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